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매년 12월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생각하는 날이 있습니다. 그 날은 바로 성탄절이죠. 성탄절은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입니다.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12월이 되면 누구나 다 이 성탄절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이는 아이대로 부모님이 주실 선물을 생각하고 부모는 부모대로 자녀들에게 어떤 선물을 줄 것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젊은 연인들은 이날 사랑하는 사람에게서부터 받게 될 선물이나 줄 선물을 생각하면서 기다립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12월이 되면 받을 선물이나 줄 선물을 생각하면서 이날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사실 본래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귀한 선물을 주신 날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선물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선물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착하고 예쁜 행동을 했기 때문에 받게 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우리 인류의 조상인 아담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선물입니다. 창세기 3장을 보시면 아담과 하와가 뱀의 유혹에 빠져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과를 먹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뱀은 누구입니까? 창세기 12장 9절입니다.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이 뱀은 사탄 마귀입니다. 사탄 마귀가 먼저 하와를 유혹하고 결국에는 아담까지 죄를 짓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뱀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는 여기서 몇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지만 가장 먼저 하게 되는 질문은 왜 여자의 후손이 필요한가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질문에 대한 대답은 로마서 5장 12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이 한 사람은 바로 아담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아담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은 모든 사람들이 사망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아담의 후손으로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모두가 다 죄인이었고 그래서 다 죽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과 상관없이 태어나는 여자의 후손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신약 성경 맨 처음에 나오는 마태복음 1장을 보시면 예수님의 계보가 나타납니다. 1장 1절부터 15절까지 나타난 예수님의 계보는 아버지가 아들을 낳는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6절 보시면 지금까지 흐름이 갑자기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6절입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요셉까지는 아버지 야곱이 낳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기록된 방식과는 다른 방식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와 같은 표현은 예수 그리스도는 여자의 후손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3장 15절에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던 것처럼 남자의 도움이 없이 여자의 후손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손과 발목에 못이 박혀 발꿈치가 상하게 되는 일을 당하셨지만 사탄은 머리를 상해 멸망하게 되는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고 살아가는 믿는 성도들에게는 더 이상 죄로 인한 죽음이 없는 영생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가장 귀한 선물을 주신 날입니다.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보실 때 죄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에 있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9절입니다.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그들이 나를 예수죠. 예수님을 믿지 아니함이요. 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가 됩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죄를 짓고 살아가는 우리 인간들을 용서하시기 위하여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죄를 사해 주시는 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죄가 그대로 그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질적인 죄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프랑스의 작가 사무엘 베케트는 인간은 본래적으로 기다리는 존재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어릴 때에는 어른이 되기를 기다리고 학교에 들어가면 졸업하기를 기다립니다. 총각 처녀 시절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고 결혼한 다음에는 아이를 기다립니다. 문제가 있는 사람에게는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다리고 친구와 갈등이 있는 사람은 그 갈등이 해소되기를 기다립니다. 좋은 형편에 있는 사람도 뭔가를 기다리고 절망 속에 있는 사람도 뭔가 소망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더 좋은 사람을 기다리고 더 좋은 기회를 기다리고 더 좋은 소식을 기다립니다. 이렇게 나의 꿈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현실의 고통과 어려움을 참고 견디어 나아갑니다. 그래서 인간은 본래 기다리는 존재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 성탄절 날에 우리는 무엇을 기다려야 합니까? 자, 본문 12절 후반부입니다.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그러니까 표적을 보게 되는 성탄절을 기다리는 인생이 참 복된 인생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저와 여러분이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어떠한 성탄절의 표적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하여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그래서 바라옵기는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를 원하는 참다운 표적을 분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어떠한 성탄절의 표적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합니까? 첫째로 다윗의 동네라는 표적입니다. 본문 11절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어디에서 나셨습니까? 그 앞에 나오죠. 다윗의 동네에. 그렇다면 다윗의 동네는 어디입니까? 베들레헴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 후반부입니다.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 보내리니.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입니다. 다윗의 아버지 이새가 베들레헴 사람이니까 당연히 이새의 아들 다윗의 동네는 바로 베들레헴이 되는 것입니다. 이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서 구세주가 탄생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예언합니다. 미가서 5장 2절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마지막을 보시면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미가 선지자는 유다 지파에 속하는 베들레헴 마을에서 메시아 구세주가 나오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의미가 있고, 에브라다는 베들레헴의 옛날 지명인데 풍요롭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 에브라다는 풍요로운 떡집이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떡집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베들레헴에서 생명의 떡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셨고, 에브라다라고 하는 옛날 지명에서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나사렛 동네에 살고 있었던 요셉이 만삭이 된 마리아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가게 된 것은 그 당시 로마 황제였던 가이사 아구스도의 칙령에 따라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기 고향인 베들레헴에 가서 호적 등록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2장 4절 5절입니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자, 여기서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요셉이 호적 등록하기 위하여 고향에 가려면 자기 혼자 갔다 오지 왜 구태여 만삭이 된 마리아를 데리고 함께 가야 했는가입니다. 이것은 요셉이 아내 마리아를 배려했기 때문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요셉은 언제 출산할지 모르는 마리아를 혼자 둘 수가 없어서 배려하는 차원에서 같이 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이것은 물론 표면적으로 보여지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실제는 하나님께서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를 사용하셔서 요셉과 마리아를 함께 베들레헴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예언하신 그 말씀을 이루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메시아 구세주이심을 보여주는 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 베들레헴은 아주 작고 초라한 성읍이었습니다. 여호수아 15장을 보시면 유다 지파에 속한 성읍이 무려 40여 개나 나옵니다. 하지만 그 많은 성읍 중에서도 베들레헴 에브라다라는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베들레헴 에브라다 마을 이름을 무시해도 좋을 만큼 아주 작고 초라한 동네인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는 크고 깨끗한 도시보다는 작고 초라한 동네를 좋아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것보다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좋아하고 자랑하는 환경이나 요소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하나의 예다라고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 인간이 보기에 어떤 자랑할 만하고 좋은 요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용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태어나도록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이루어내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이 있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시 로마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를 사용하셨듯이 오늘날에도 우리 주변 사람들과 환경을 통하여 하나님 자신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 나가신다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와 환경을 만나게 된다 할지라도 그 문제와 환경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일어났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어떠한 성탄절 표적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합니까? 둘째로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의 표적입니다. 본문 12절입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구유는 소나 말 같은 가축들이 먹을 음식을 담는 여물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많고 많은 장소 중에 하필이면 마구간에 있는 여물통을 침대로 사용하시고 자신의 아들 예수를 뉘게 하셨습니다. 유명한 침례교 신학자인 존 파이퍼 목사님께서 이런 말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구간을 선택하신 이유는 여관 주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나의 여관을 선택하셨다라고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이다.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가 누울 자리로 구유를 선택하신 이유는 목수로 하여금 이 침대 만드는 기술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이다. 하나님께서 베들레헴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 누구도 우리 마을의 위대함 때문에 이 마을에서 태어나셨다는 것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이다. 자, 이 존 파이퍼 목사님께서 이렇게 설교를 하신 것은 그 누구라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말구유에 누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면서 여관 주인이 어떻게 자기 여관을 자랑하겠습니까? 가축들의 먹이를 담는 여물통을 만든 목수는 아기 예수가 그 여물통에 누워있는 것을 보면서 내가 그 침대를 만들었다라고 어떻게 자랑하겠습니까? 그러므로 마구간 안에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를 보면서 자랑스러운 마음을 가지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한밤중에 목자가 아기 예수를 찾아오기는 했지만 스스로 찾아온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천사가 하는 말을 듣고 목자들이 마구간을 찾아온 것입니다. 동방 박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도 역시 스스로 찾아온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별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가르쳐 주셨기에 그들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나마 이렇게 억지로 찾아온 소수의 사람을 제외하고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베스트 기독교 작가인 필립 얀시가 쓴 큰 천사와 작은 천사와의 대화라는 책에서 작은 천사가 큰 천사에게 이러한 질문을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큰 천사님, 우리의 영광스럽고 존귀하시며 위대하신 왕, 그분께서 다섯 번째로 작은 저 행성 지구로 내려가셨다는 말입니까? 도대체 뭘 하시기 위하여 저기로 가신 것입니까? 정말 그분께서 저기 작은 지구에 있는 하찮은 존재처럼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피조물이 되셨다는 말인가요? 그러자 큰 천사가 대답을 합니다. 그래, 맞아. 그분은 저기로 가셨어. 근데 그분이라면 네가 말하는 식으로는 말씀하시지 않으실 거야. 뭐? 하찮은 지구에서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피조물이라고? 주님은 그렇게 멸시하는 투로 말씀하시지는 않으실 거야. 어쨌든 주님은 저기로 가셨어. 왜냐하면 우리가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분은 저 지구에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피조물을 무척 사랑하신다네. 그리고 그 사람들을 자기와 똑같이 닮은 존귀한 존재로 높여주려고 하는 큰 목적을 가지고 저기로 내려가셨다네.
그러자 작은 천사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우두커니 큰 천사를 쳐다보고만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온 우주 이곳 저곳을 순식간에 날아다니는 천사의 눈에 은금은금 기어다니는 징그러운 벌레와 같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자신처럼 존귀하고 높은 귀한 존재로 세우기 위하여 사람이 되어 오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가난하다 할지라도 가축의 먹이통에서 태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비참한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보게 되면 그것보다는 낫다라는 위안을 가지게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셔야 했습니까? 내가 아무리 못났어도 예수님을 보면서 위로를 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가 아닐까요? 누가복음 9장 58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여우 같은 짐승이나 공중의 새 한 마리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이 있지만 예수님은 그것보다도 못한 생애를 지내오셔야 했습니다. 왜요? 예수님의 소망은 이 세상의 안락함이나 편안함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머리 둘 곳이 없이 나그네의 삶을 살아오신 예수님이십니다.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가 보여주는 표적은 바로 예수님의 소망은 이 세상의 안락함이나 편안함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에 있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내가 남보다도 초라하고 볼품이 없는 삶을 살아가면 뭐 어떻습니까? 예수님도 짐승들의 먹이통에서 태어나셨는데요. 우리 믿는 성도들의 소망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표적입니다. 이 세상의 안락함이나 편안함보다는 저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가치를 두고 살아가라 라는 말씀을 우리는 이 표적을 보면서 배우게 됩니다. 자, 어떠한 성탄절 표적을 우리는 기다리며 살아가야 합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너희를 위한 표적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11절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를 위하여. 예수님의 탄생하심은 저와 여러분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구세주시고 메시아이시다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의 탄생은 나와는 아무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석가모니 부처의 탄생과 우리 믿는 성도들과의 관계와도 비슷합니다. 석가모니 부처가 어리석은 중생을 위하여 이 세상에 태어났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부처를 믿고 받아들이지 않는 한 부처와 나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 이치로 예수님의 탄생은 바로 나를 위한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은 갈보리 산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에 있는 마구간 구유는 갈보리 십자가로 통하는 길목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생각할 때마다 갈보리 산의 십자가도 같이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가 없는 예수님의 탄생은 복음도 아니고 은혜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마지막을 보시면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말씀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하심과 십자가의 죽으심은 서로 깊이 연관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 믿는 성도들을 위한 것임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어떻게 우리를 위한 것이 될 수가 있습니까? 히브리서 9장 22절 후반부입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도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영원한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리고 피 흘림도 아무나 피 흘리는 것이 아니라 죄를 한 번도 지어본 적이 없는 의인의 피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 우주 만물에 의로운 존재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피를 흘릴 수가 없지요. 왜요? 하나님은 육신을 가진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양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시고 갈보리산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죄인에서 의인이 되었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의 길로 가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을 보시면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잡혀 예수님 앞에 온 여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이 여인을 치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여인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물었습니다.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그러자 이 여인이 대답을 합니다. 주여, 없나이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8장 11절 후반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정죄하지 않겠다는 이 말씀은요, 죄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심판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인은 이 사건 이후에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갔을까요? 모르긴 해도 거짓말이나 시기, 질투, 미움 같은 작은 죄는 짓고 살아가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이 여인은 절대적인 절망과 죽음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는 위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신 구원자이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렇겠죠? 그래요. 주님은 이 여인과 같은 죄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죄를 짓고 살아도 된다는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그것보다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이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 지극히 큰 은혜와 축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믿으면 믿을수록 내 마음이 벅차오르고 감사가 넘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다가오는 성탄절 날에 다윗의 동네로 태어나신 예수님을 생각하십시다. 다가오는 성탄절에 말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를 생각하십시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탄생은 저와 여러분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에 있음을 믿고 감사하십시다. 그래서 바라옵기는 남은 생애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맞이하게 되는 성탄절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표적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의 동네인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시고 짐승들의 먹이통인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희들 남은 생애 동안 성탄절을 맞이할 때마다 갈보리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저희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